13. 잊혀진 밤. 잊혀진 밤, 나 혼자는 조용해. 네가 떠난 그날 이후로는 온 세상이 무섭고 외로워 보일 뿐인데 새벽 하늘의 별들만이 친구가 되어준다. 낮도 밤도 차마 살 수 없었던 내 미소, 그것 하나로 지금도 내 마음은 기뻐하는데, 하지만 이젠 네가 어디서 무얼 하고 있는지도 커녕 내 모습도 너에게서 잊혀진 작은 기억일 뿐이다. 사람들은 웃음을 잃고 방황하고 항상 누군가에게 기대일 뿐인데 나 혼자 떠돌아다니며 시간만이 가기를 바라고 잊혀진 밤의 조용함을 보면서 이 밤을 보내네. 이젠 내가 떠난 곳에서도 내 마음이 있으리라. 그리고 이 무거운 아픔이 조금씩 사라진다고 믿으며 잊혀진 밤에는 나만의 작은 꿈을 꿔본다.